여기에 고메 함박스테이크, 여기에 고메 토마토 미트볼. 아, 향수 많아요? 유통기한 있지. 있어. 오래된 거는 꾸렁내서 못 써. 이게 이제 토마토 미트볼이에요. 기름기가 왜 이렇게 많나? 어, 오래된 거 꾸렁내서 못 써. 냄새가. 뭐가 좀 맛이라고. 토마토가 맛있다고? 아니면은 함박이 맛있다는 거야. 어머. 다 먹어봤어, 고메 시리즈? 어. 그럼 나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제가 먹어보고 여러분들한테 맛을 평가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좀 뒤집. 또 내가 계란 노란자도 이불로 안, 안 익혔어. 요거. 원래 함박스테이크는 계란 노란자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야 되니까. 맞지? 자, 이게 두 덩어리가 들어있어요. 함박스테이크는. 두 덩어리가 들어가. 이렇게 두 덩어리. 좀 작죠. 양송이하고, 양송이랑, 응, 요 감자랑 들었어. 어머, 엘리자베 언니 안녕, 언니. 자, 일단은 감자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양념 소스가 일단 맛있네요, 이거. 맞죠? 오, 소스가 맛있네. 어, 엘리자베 언니 잘 지냈어요? 음, 음, 아, 소스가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음, 맛있어. 음, 오, 대박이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맛있다, 이거. 이제 함박스테이크를 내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내가 감자랑 양송이 버섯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일단 소스가 맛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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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함박스테이크 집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오, 진짜 맛있다. 요거 내가 아는 저기 한남동에 어, 함박, 함박, 함박 그 스테이크 그 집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어머머머머. 어머머, 뒤집어진다, 야. 어머머머. 역시 씨제이다, 야. 음. 음, 맛있다. 어머머머. 진짜 맛있다. 엘렌이 식사했어요? 식사했었어요? 항상 유튜브에 댓글, 음, 감사해요. 항상 잘 읽고 있습니다. 이제 토마토 미트볼을 먹어보겠습니다. 미트볼 안 돼. 엄마 밥 먹고 있잖아. 올라오면 안 돼. 이게 토마토 미트볼이에요. 음! 김치 없어. 음. 음! 음! 음, 대박. 음, 음, 이거 대박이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요거는 약간 토마토, 토마토 스파게티 그런 맛인데, 아, 내가 진짜 오바 뜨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요. 어머, 진짜 맛있어. 아, 오, 오, 맛있다. 아, 요거랑 요건데, 자, 요 고메 함박 스테이크고 요 고메 미트볼인데 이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 너무 진짜로. 어머, 어머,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네. 어머. 나는 일단은 내 입맛에는 요 미트볼이 약간 좀 새콤해서 나 새콤한 걸 좀 좋아하거든. 요게 더 맛있는데 둘 다 맛있는데 둘 다 맛있는데 이거 엄마가 좋아 아빠 좋아야. 둘 다 너무 맛있는데 요게 약간 매, 새콤한 게 나도 내 스타일이고 하니까 요게 음, 맛있어요. 음, 고메 종류별로 한 사야겠구만. 너무 맛있구만.
엘리자베셀리님 사랑점수 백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머머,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언니 감사합니다. 아라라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라라라라라라라. 언니 감사해요. 아라라라. 어! 식욕이 식욕이 갑자기 어! 더 맛있어. 어! 엘리 언니 때문에 더 맛있어. 어, 완전 완전. 음. 꿀맛이야. 어, 엘리 언니. 어. 엘리 언니가 엠에스지를 뿌려줘가지고 더 맛있어요. 와우. 엠에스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자, 일단 엘, 엘리 언니 백 개 진짜 감사합니다. 나 이거 미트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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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고메 사는 걸로 고메 사가지고 요 돈으로 고메 사가 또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별풍이 어, 미용보다 더 엠에스지야. 음, 입맛 돋구와. 음, 김치 없어도 돼요. 느끼함이 사라져. 너무 맛있어요. 어, 밥을 다 못 먹겠네. 밥을 전체.
궁극의 필살기님 사랑점수 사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아라라라, 공구 오빠 아라라라.
편의점 김치라도 사드세요 키읔키읔.
알겠어요. 아, 편의점 김치 사백 원짜리 파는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 근데 맨날 이거만 먹으면 살찌겠죠? 너무 맛있어. 어떡하지? 음, 맨날 이거만 먹으면 살찌겠죠? 근데 맛있어. 알았어, 한결님. 김치 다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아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 알겠어요. 그러니까 맨날 이거 먹, 먹고 싶은데 고혈압 때문에. 맞지? 진짜 맛있긴 맛있다 근데. 네, 알겠어요. 계란 노란자가 있어가지고 음 입이 마르지가 않아. 촉촉하니 촉촉하니 막 응? 계란 노란자가 입안에 촉촉하면서 물 대신 약간 아직까지는 뭐 괜찮아요. 어, 양파 좋아하지. 생양파하고 좀 사놓을게요. 한결님 주신 풍선 가지고요. 김치랑 음, 양파랑 요것저것 요것저것 장 볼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나 피클 담글 줄 알거든. 햇양파 나오면은 피클 담그는 방송 좀 해야겠다. 나 피클 잘 담가, 잘 담가요. 설탕 조금 넣어가지고, 음, 양파 넣어가지고, 음, 양파랑 무, 무랑, 음, 양배추랑 이렇게 넣어가지고, 색깔 칼라는 뭘로 내냐면은 비트를 조금 넣어. 그러면은 색깔이 핑, 내 옷 색깔처럼 약간 보라빛이 돌면서 얼마나 맛있는데. 알죠? 딱딱. 음.
음! 음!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어. 밖에 나가서 사 먹을 필요가 없어. 여기 얼마, 이거 얼마지? 내가 그거 얼마 주고 샀지? 요거 이렇게 한 끼라도 한 끼가 가능해요. 근데 내가 여러분들 푸짐한 거 좋아하니까 같이 깠는데, 응, 푸짐한 거 좋아해서 같이 깠는데, 어, 한 끼, 요거만 있어도 막 떡떡떡떡 요거만 있어도 떡떡떡 나자빠져 아주. 그러니까 삼천 원에 햇반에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함박스테이크 막 만 원 넘어가잖아요. 저기 한남동 가면.
비제이 그린님 사랑점수 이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그리고 고마워. 음. 알아서 밑에 할기고서 엄마 밥 먹고 있는데 가시나요? 엄마 손이 두 개밖에 없다. 안 된다. 아파. 음. 뭐가, 뭐가, 뭐가 양이 작아? 희귀기니? 꼭꼭 씹어 먹어야겠어. 음. 얹히겠다. 여러분들 먹는 거 쳐다보니까 얹히겠다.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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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깃밥은 안 먹어야 때문에 공깃밥 반을 다 먹고 있었어요. 음. 사람 먹는 거 처음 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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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요? 아니, 이거 <laughs> 마트 가서 장 보다가 음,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골랐어요. 음. 고메. 고메 이름 이쁘잖아. 고, 고메. 고메가 일본 아니야? 일본 그거. 한결아, 내일부터는 김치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아라라라. 시리즈가 뭐뭐 있나 궁금하다. 음, 음, 고정 매니저. 어. 그래서 내가 음.
접시 이뻐요? 음, 감사합니다. 접시가 예뻐, 내가 예뻐? 물론 접시가 더 예쁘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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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매 가, 가강전도 맛있겠네. 카레, 어, 음, 카레도 맛있겠네. 음, 맞네, 맞네. 먹는 거 처음 보나? 먹고 싶나? 하나 줄까? 음, 먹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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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치 잘한다. <laughs> 진짜? 음, 오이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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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이시. 안녕하세요. 먹는 거 처음 봤나? 먹는 거 구경하러 왔습니까? 어서 있어. 추천 눌러주세요. 내가 무슨 조금만 먹어야 되는데 뭐야, 지금 다 먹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나? 접시가 내 얼굴보다 커서 다행이다. 그래, 술 먹는 거 봤습니까? 또 술 먹는 것도 봤나봐. 어머나, 저분, 어, 나 스토커인가 봐. 나 일거수일투족도 다 하네.
여기도 버섯이 들어가 있네. 음. 음. 지금 내보고 얼굴 길다고 했어? 공공님? 응? 나보고 길다고 했는 거야? 어, 기분 나빠. 어, 식욕도 없고 아주. 아. 저우씨보다 안 커서 다행이지 근데. 나 길다만 나오면 깜짝깜짝 놀래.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표현을 쓰지 마. 길다. 길다 기역자만 나와도 무슨 자라보고 놀란 가지 소똥 보고 놀란다고. 길다 뭐 말하지 마세요 이런 거에 놀래. 알았지? 그럼 좀 주의 좀 해주세요. 컴플렉스야 말이야. 어릴 때부터 그렇게 듣고 자라가지고 얼마나 놀라겠니. 맞잖아. 티, 자다가도 옆에서 티비에서 뭐 말 뭐 길다 기차가 길다 그러면 깜짝깜짝 놀라간다. 일어나 눈 떠. 음 그렇지 마. 나 놀란단 말이야. 나 진짜 방송 끝나고 올 줄 몰라. 얼굴 동그랗진 않지. 정호근이가 더 나쁘다. 야. 뭐 햇반 먹으면 안 된다는데 햇반 지금 다 먹고 있어요. 음. 마지막 미트볼이 하나 남았어. 어떡하지? 음. 어, 이거 하나 어떡하지? 이거 먹으면 사라지는 거야? 어. 아껴 먹어야겠어. 뭐 먹고 남겨야 되는데 남긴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남기지도 않고 뭐야. 너무 맛있으니까. 앞으로 맛있는 거 사면 안 되겠다. 음, 어떡해. 어디 비빈다고. 살찌는 게. 음. 이 다 먹, 못 먹어. 자존심 허락을 못해. 음. 다 못 먹어.
물론 다 먹을 수 있겠지만 자존심. 또 여러분들 다 먹으라 다 먹어야지 뭐. 음, 너무 맛있다. 물론 다 먹어야지. 아깝잖아. 한 숟갈 남기면은. 어, 몰라. 소심이 안녕. 어, 배 부르긴 부른데. 음, 불러, 배가. 안 부르면 이상하지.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을 먹었잖아. 공깃밥까지. 안 부른 게 이상한데. 어. 머리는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하는데 자꾸 위에선 자꾸 들어라, 들어라 하잖아.
궁극의 필살기님 사랑점수 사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나 네 개 받으려고, 네 개 받으려고 다 먹는 거 아니야. 공구님 오해하잖아.
자존심상 비비진 않으셨네 키읔 키읔.
<laughs> 음. 공구님이 비비라고 하니까 내가 차마 못 비비겠더라고, 여기다가. 뭔지 알죠? 어, 너무 맛있고 배부르고. 내가 이러려고 진짜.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이거 두 개 맛있는데 나 이제 마트 가면 안 살 것 같아. 어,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는 그 맛이다. 음, 악마의 의욕이다. 지금 안 먹었어도 나 언젠간 먹었을 거야. 자기 전에 먹는 것보다 낫지, 맞지? 음. 아니야, 설거지 나 다 했어. 응. 어, 설거지 다 했어요. 설거지 한 열 개 밀렸나? 또 사겠지. 어, 사면 안 되는데. 진짜. 음, 나 지금 요까지 찼어, 바바리.
요거 그냥 마트에서 샀는데 <laughs> 편의점에는 없어. 편의점에 있나? 편의점에 있어요? 난 그냥 마트에서 샀어. 이마트 말고 동네 마트 있잖아. 동네 코아마트 같은 거 있잖아. 뭐 뒤집어지는 뭐 메이크 마트는 아니고, 음, 그 슈퍼보다 약간 크고, 슈퍼보다 크고 이마트보다 작고, 그냥 집단에는 빵꾸 좀 낀다, 유동에서 빵꾸 좀 낀다는 마트 있잖아. 뭔지 알죠? 음, 여기 이태원에서 좀 빵꾸 좀 낀다는 마트야. 동네 마트인데 좀 커. 약간 슈퍼보다는 크니까 어, 약간 코, 그, 그 안에 또 없는 것도 없는 것도 없어. 빵집도 있고, 어, 그 코너에 쫓겨난 빵집도 있고, 어, 정육점도 있고, 어, 할인도 하고 막 그래. 그러니까 약간 이 동네에서도 좀 약간 빵꾸 좀 끼는가 봐요. 코를 뚫더라고. 저 보광동 가면 좀 마트가 큰 데가 또 몇 군데가 있는데 여기 이태원에서는 여기가 제일 잘 나가거든. 음, 가면은 꼭 한 장 보러 가면 꼭 아는 사람 한 두세 명 만난다고. 동네가 좁아서 마트가 여기밖에 없어서. 어머머머, 가습기 받았어? 어머, 뒤집어진다 얘. 어머, 거리가 뒤집어진다 얘. 어머, 운 좋네. 어, 아버님 밥상 치울게요. 네.